이걸 보는 지금 여름이 지나갔습니다. 더위가 없어서. 안녕하십니까, 자취요리 박무땡입니다. 오늘은 이 순두부로 간단한 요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찰싹 찰싹.
그럼 바로 요리 스타트! 먼저 양념장부터 만들어줍시다. 양념 베이스 고추장을 두 스푼 같은 한 스푼 가득 손가락으로 쓱 밀어넣고 진간장 한 스푼으로 짭짤하게 간해주고 설탕 한 스푼 넣어가 달달하게 만들어주고 맛술 한 스푼으로 막 잡내를 잡아줄 준비를 해주고 곰도 사람 만들었다는 다진마늘 한 스푼 넣고 고춧가루 한 스푼으로 빨간 색감을 추가해주고 순도 백 퍼센트 순후추형도 좀 넣어줍니다. 그러고 안에는 재료들이 잘 섞이게 저어줍니다. 이때 맛술이 없다고 하시는 분은 소주를 넣어주셔도 되고 소주도 없다 하시면 막 고마 생략하셔도 됩니다. 인자 팬에 삼겹살을 먹고 싶은 만큼 올려주고 구워내줍니다. 한쪽 면이 다 익을 때까지 바짝 구워내줍니다. 다 익었으면 뒤집어주고 반대쪽 면도 바짝 익혀줍니다. 인자 삼겹살을 먹기 좋은 크기로 다 잘라내주고 양파 반개를 채 썰어서 다 넣어주고 파도 막 옆구리에 칼집 한번 내고 숭덩숭덩 썰어서 넣어줍니다. 그러고 미리 만들어둔 양념장도 다 넣어주고 길쭉한 순두부도 한 몽다리 다 넣어주고 물 한 컵을 부어줍니다. 이제 순두부를 으깨주면서 양념장도 잘 풀어줍니다. 그러고 원하는 국물량이 될 때까지 센 불에서 졸여주시면 됩니다. 이때 빠르게 드시고 싶다 하시는 분은 물 한 컵 부어주시는 걸 생략해 주셔도 됩니다. 왜냐하면 순두부가 막 수분을 충분히 머금고 있기 때문에 물 없이도 타지 않고 졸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끓이다 보면 빨간 국물이 여기저기 튈 수도 있기 때문에 어무의 등짝 스매시를 피하고 싶으시다면 주위를 깨끗하게 닦아주면서 끓여주셔야 합니다.
깔끔.
국물이 작작해졌으면 밥 위에 먹을 만큼 촉촉하게 올려줍니다. 꼬숩게 깨도 뿌려가 마무리해줍니다. 인자 한 숟갈 떠서 한번 보면 정말 맛있습니다. 순두부와 밥알이 촉촉해가 꿀떡꿀떡 잘 넘어갑니다. 삼겹살은 맛이 없을래 없을 수가 없고 꼬수분 돼지기름에 졸여진 양념 맛이 순두부에도 쏙쏙 잘 배어있어 어디서 먹어본 듯한데 하는 익숙하면서도 색다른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당근이나 양배추 같은 다른 야채를 더 추가해서 드셔도 정말 좋습니다. 빨갛게 물든 삼겹살과 순두부의 환상적인 조화를 혀끝으로 한번 느껴보이소. 이번에는 이 고추 참치캔을 준비해줍니다. 그러고 고추 참치를 뚝배기에 담아내줍니다. 이라면 이 요리의 절반은 끝난 겁니다. 여기에 다진 마늘 반 스푼 추가해주고 한번 볶아내줍니다. 이때 고춧가루가 있으면 반 스푼 추가해주시고 약불에서 한 번 더 볶아줍니다. 이라면 따로 고추기름을 내지 않아도 고추 참치에 있는 기름과 대기업의 오랜 연구에 걸쳐 나온 양념이 잘 섞이면서 환상적인 고추기름 맛을 낼 수 있습니다. 여기에 물 두 컵을 부어주고 순두부를 넣어줍니다. 저는 뚝배기가 좀 작아가 넘칠 것 같아가 반만 넣어줬습니다. 오돌오돌 씹히는 식감을 위해 송이버섯도 좀 다져서 넣어주고 양파 반개도 대충 숭덩숭덩 썰어서 넣어주고 순두부찌개에 빠지면 섭한 애호박도 좀 잘라서 넣어줍니다.
빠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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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샤.
채소들이 촉촉히 적게 한번 휙휙 저어주고 멸치액젓 한 스푼을 넣어가 깊은 바다향을 추가해주고 국간장 반 스푼으로 넣어 간해줍니다. 그러고 한번 보글보글 끓여줍니다. 보글보글 끓고 나면 간이 맞는지 한번 맛봐주고 싱겁다 하시면 국간장을 추가로 넣어서 간해주시면 됩니다. 저는 마 당연히 간이 딱 맞습니다. 마지막으로 계란 한 개를 톡 까서 넣어주고 살짝만 더 끓여주다가 뚝배기를 빼줍니다.
뚝배기.
인자 한 숟갈 떠서 한 보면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. 순두부찌개를 좋아하시는 분은 꼭 드셔봐야 합니다. 흰밥에 찌개 끈데기를 올려가 먹으면 밥 한 공기는 그냥 막 사라지는 겁니다. 누군가에게 이 순두부찌개를 해준다면 고추 참치가 들어갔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할 겁니다. 너무 맛있어 보여가 솥을 뜨다 햇바닥이 들 수도 있으니 입천장까지 주의하이소. 먼저 냄비에 물 네 컵을 부어주고 순두부 한 봉지를 다 넣어줍니다.
콸콸콸.
여기에 멸치액젓 두 스푼을 넣어서 새우에 어울리는 깊은 바다향을 추가해주고 국간장 한 스푼으로 짭짤하게 간해줍니다. 새우도 한 줌 넣어주고 한번 푹 끓여줍니다. 그러고 계란 두 개를 톡톡 까서 잘 풀어준 다음 shake it shake it 뭉치지 않게 잘 돌려가면서 부어줍니다. 막 칼도 막 설거지하기 귀찮으니까 대충 파를 가위로 숭덩숭덩 썰어서 넣어주고 한번 섞어주면서 끓여내줍니다. 다 됐으면 먹을 만큼 그릇에 담아내주고
짜잔.
인자 순두부랑 새우랑 같이 한 떠가 무보면 보들보들한 순두부의 맛과 통실통실한 새우 씹히는 식감의 조화가 정말 잘 어울립니다. 깔끔하고 담백하고 바다향이 코끝을 때리부는 게 정말 좋습니다. 멸치 육수를 우려내지 않아도 액젓만으로 깊은 맛을 낸 새우 순두부 계란탕입니다. 여기에 밥 한 공기 말아 먹으면 간단하게 한 끼 식사로도 좋습니다. 먼저 팬에 대패 삼겹살을 올려주고 대충 굴려가면서 대패 삼겹살을 익혀줍니다. 이때 대패 삼겹살이 아니라 다른 돼지고기 부위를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어느 정도 고기가 익었다면 마치 내가 가위손의 주인공이 된 마냥 가위로 대패 삼겹살을 잘게 나눠질해줍니다. 그러고 양파 반개를 대충 채 썰어서 다 넣어주고 깊은 맛을 위해 다진 마늘 한 스푼도 넣어줍니다. 그러고 돼지기름에 전체적으로 한번 볶아줍니다. 인자 여기에 물 두 컵을 부어주고 순두부 한 봉다리도 넣어줍니다. 그러고 이런 마트에 흔히 파는 카레가루를 준비해가 네 스푼 가득 넣어주고 가루가 잘 풀리게 저어주면서 순두부도 부숴줍니다. 카레가루가 부족하다 싶으면 추가로 막 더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러고 한번 푹 끓여내주시면 됩니다. 이때 카레가루의 양은 정해진 것이 아니라 본인의 입맛과 원하는 농도가 되게 물과 카레가루를 막 조절해가 넣어주시면 됩니다. 다 됐으면 밥 위에 먹을 만큼 카레를 올려주고 있어 보이게 파슬리도 뿌려줍니다. 인자 밥이랑 카레랑 잘 떠가 한 숟갈 무보면 호로록 삼겹살에 카레가루 조합이면 실패할 수가 없습니다. 보들보들하고 촉촉해가 술술 잘 들어갑니다. 저는 촉촉하게 먹는 카레를 좋아합니다만 카레가루를 더 넣어 꾸덕꾸덕하게 드셔도 좋습니다. 다만 카레가루를 많이 넣으면 짤 수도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. 당근이나 감자 넣는 카레가 지겨우신 분들은 순두부 카레 한 그릇 드셔보이소. 먼저 이런 콩물이 들어있는 순두부인 초당 두부를 한 팩 준비해줍니다. 뚝배기에 아낌없이 주는 순두부다 생각하고 한 방울도 남김없이 다 짜줍니다. 그러고 막 뜨뜻하게 데파줍니다. 이라면 이 요리는 끝난 겁니다. 인자 순두부가 끓어오르는 동안 여기에 어울리는 양념장을 만들어줍시다. 짭조름한 맛이 베이스가 되게 진간장 세 스푼을 넣어주고 설탕 한 스푼을 넣어가 살짝 감칠맛을 끌어올려주고 참기름 반 스푼을 넣어줘서 고수부 향이 팡팡 터지게 해주고 한국인의 정 다진 마늘 반 스푼도 손가락으로 슬 밀치가 넣어주고 대파 옆구리를 쓱 그어가 잘게 다져준 다음 한 스푼 가득 넣어주고 이빨에 꼈을 때 고수분 향이 퍼지는 깨도마 한 스푼 가득 넣어줍니다. 그러고 골고루 잘 섞어줍니다.
Shake it shake it.
다시 뚝배기로 돌아가 새우젓 반 스푼 넣어 살짝 간해주면서 해물향을 막 더해줍니다. 새우젓이 없다면 막 집에 있는 액젓으로 대체해주시면 됩니다. 인자 팔팔 끓을 때까지 막 기다려주시면 됩니다.
보글보글.
한번 푹 끓였으면 뚝배기를 빼주고 만들어둔 양념장도 준비해줍니다. 인자 순두부를 한입 떠먹어보면 맑고 구수한 맛이 딱 기본에 충실한 맛입니다. 때묻지 않은 순수한 순두부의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인자 입맛에 맞게 양념장을 좀 넣어주고 잘 비비준 다음 한입 무보면 정말 좋습니다. 양념장 한 스푼 더 추가해주고 한입 무보면 바로 이 맛입니다. 인자 흰밥에 맛 순두부를 올려주고 살짝 양념장도 추가해주고 한입 무보면 꼬들꼬들한 순두부와 짭짜리한 양념이 정말 잘 어울립니다. 여기가 마치 초당 순두부가 기가 막히다는 강릉에 온 듯합니다. 초당 순두부찌개 묵고 순수한 순두부의 순한 맛을 한번 느껴보이소.